네, 안녕하세요. 떨어도 괜찮아 유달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동호회 활동을 할 때 제일 좋았던 게 사회자분께서 떨어도 된다고 했던 말이 너무나 좋았어요. 저는 떨면 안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떨어도 괜찮네? 떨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. 그리고 남들은 나의 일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, 그걸 알고 나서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덜 떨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스피치 학원에 등록을 하러 갔었는데요. 그때 상담을 했던 그 스피치 강사분께 제가 그랬어요. 저는 말을 유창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. 나는 안 떨고 이야기하는 게 목표라고 말했거든요. 저는 80명, 100명 앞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었어요. 단지 한 10명, 20명 이런 소수 인원들 그 사이에서 안 떨고 이야기하고 싶은 게 저의 꿈이었는데, 그 스피치 강사분이 저는 안 떨게 해드릴게요 이 대답을 기대했었는데 그 스피치 강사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저도 떨려요. 네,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니, 뭐지? 싶으면서도 아, 사람은 원래 떠는구나, 떠는 게 정상이구나, 이게 자연스러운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말을 듣고 제가 그 스피치 학원에 등록을 하게 됐는데, 제가 스피치 공부를 하면서 덜 떨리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먼 길을 갈 때, 우리가 만약에 마라톤을 한다고 치면은 체력이 있어야 그 먼 길을 갈 수가 있잖아요. 말을 할 때 체력은 호흡이에요. 호흡을 얼마나 이제 길게 뺄 수 있는가 요 문제인데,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면 과호흡이 오고 막 <laughs> 우는 목소리도 나고 막 숨을 헐떡헐떡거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스피치를 이제 잘하려고 하면은 이제 복식 호흡이라든지 이렇게 숨을 오래 이렇게 참고 이야기하는 이런 연습이 필요한데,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연습이 좀 이렇게 오랫동안 돼야, 훈련이 오랫동안 돼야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덜 떨리는 방법은 저는 일단 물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제 PPT 발표를 하기 전에 물을 한 컵을 떠나요. 그리고 혹시나 내가 떨게 되면은 이제 마신 <laughs> 시간을 벌 수가 있고 또 좀 자연스러워 보이니까 물을 한 잔 먹고 <laughs> 마음을 좀 가다듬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물을 한 잔 떠놓고요. 또 좀 물을 마시게 되면 이제 목이 이제 깔깔한 목이 이제 수분이 이제 먼저 공급이 되면서 좀 약간 목소리가 좀 부드러워지고 좀 자연스러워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저는 발표를 하기 전에 물을 한 컵 이렇게 떠놓고 시작해요. 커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녹차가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바로 시작하면 안 돼요. 바로 시작하면 안 되고 일단 호흡을 한번, 심호흡을 한번 하고 그다음 내뱉은 다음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던져야 돼요. 이제 그 호흡을 빠뜨리고 안녕하세요 했다가는 진짜 대형 비상사태, 진짜 막 울게 되죠. 목소리 떨리고 막 호흡 <laughs> 가빠지고 막 그런 불상사가 생기니까 일단 크게 심호흡 한번 하고 준비하고 됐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오프닝을 할 때 바로 본론을 시작하면 안 돼요. 아마추어들은 이제 바로 막 PPT 바로 저 누구고 PPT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. 일단은 분위기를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하는 처음에 이제 오프닝이 필요한데 식사를 하셨습니까? 라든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다든지 이제 가벼운 이제 주제를 던져가지고 좀 분위기를 환기시킨 다음에 이제 관객들이랑 좀 청중이랑 조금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발표를 하게 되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조금 부드럽게 스피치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오프닝을 짧게라도 가지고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너무 톤을 up 하시면 안 돼요. 좀 다운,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의 보통 가지고 있는 톤보다 약간 다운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뭔가 전문가스럽고 이 사람 뭐 있나? 뭐 있어 보이는데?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톤을 다운하고 그다음에 천천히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뭔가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엄청 막 다다다다 이렇게 한 적이 많은데, 조금 천천히 일부러 좀 의식을 해서 천천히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이면 좀 더 안정되고 뭔가 신뢰감 있는 발표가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저의 생각이 아니고 제가 다녔던 스피치 학원 원장님이 가르쳐 주신 팁인데 저도 이거 들으면서 그렇구나, 맞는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걸 가지고 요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 좀 더 자연스럽고 덜 떨리고 떨어도 티가 덜 나는 방향으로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리해봤어요. 어때요? 도움이 되셨나요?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